오늘은 식물의 이름과 관리 요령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관음죽입니다. 반음지에 두시고 잎이 건조하지 않도록 분무기로 물을 뿌려주시고 물주기는 흙 표면에 말랐을 때 흠뻑 주시면 되겠습니다. 테이블 야자입니다. 반음지에 두시고 건조에 특히 약하므로 분무기로 물을 뿌려주시되 지나치게 과습하지 않도록 물주기는 흙 표면에 말랐을 때 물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레카야자입니다. 반음지에 두시고 물을 좋아하므로 수시로 잎에 분무기로 물을 뿌려주시고 물주기는 흙 표면에 말랐을 때 물을 흠뻑 주시기 바랍니다. 스파티필름입니다. 직사광선은 피해 반양지에 두시고 잎이 마르지 않도록 분무기로 물을 뿌려주시고 물주기는 흙 표면에 말랐을 때 충분히 주시면 되겠습니다. 개운죽입니다. 물꽂이하여 반음지에 두시고 물은 이 주일에 한번 갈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투키입니다. 직사광선이 없는 반양지에 두시고 과습에 주의해서 물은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흠뻑 주시면 되겠습니다. 죽백입니다. 직사광선이 없는 반양지에 두시고 물주기는 흙 표면에 말랐을 때 주시면 되겠습니다. 후마타입니다. 반음지에 두시고 마르지 않도록 무릎 분무기로 뿌려주시되 과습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호접란입니다. 직사광선이 없는 반양지에 두시고 잎이 건조하지 않도록 분무기로 물을 뿌려주시고 물주기는 흙이 대부분 말랐을 때 충분히 주시면 되겠습니다. 틸란드시아 시아네아입니다. 직사광선이 없는 반양지에 두시고 약간 다습한 것을 좋아하므로 분무기로 물을 뿌려주시고 과습에 주의해서 물주기는 흙이 말랐을 때 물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킨답서스입니다. 반음지에 두고 물주기는 화분의 흙이 수분을 머금고 있도록 하고 약한 가지는 잘라내면 되겠습니다. 산세베리아입니다. 음지에서는 생장력이 약하므로 반양지에 두시고 물주기는 화분의 흙이 말랐을 때 주고 십오 도 이하에서 물 주는 횟수는 줄이면 되겠습니다. 만냥금입니다. 반음지에 두시고 특히 건조하면 꽃과 열매가 말라 떨어질 수 있으므로 잎에 분무해 주시고 물주기는 흙 표면에 말랐을 때 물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인삼 벤자민입니다. 직사광선이 없는 반양지에 두시고 물주기는 흙 표면이 말랐을 때 물을 충분히 주시기 바랍니다. 겨울철에는 흙이 대부분 말랐을 때 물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한성입니다. 창측 발코니에서 키우는 것이 좋고 봄, 여름 성장기 때는 화분의 흙이 촉촉하도록 유지하되 물에 잠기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겨울에는 흙 표면을 말랐을 때 물을 주시기 바랍니다. 칼랑코에입니다. 반양지에 주시고 물주기는 흙이 마르면 화분에 물이 흘러나오도록 주되 물을 너무 자주 주어 뿌리가 썩지 않도록 하고 물을 너무 주지 않아 건조하면 뿌리가 말라 죽으니 물관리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커피나무입니다. 직사광선이 없고 일조량이 많은 반양지에 두시고 물주기는 겉흙이 마르고 잎이 처지면 물을 충분히 주시고 잎이 건조하지 않도록 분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벵갈 고무나무입니다. 일조량이 많고 통풍이 잘 되는 반양지에 두시고 물주기는 겉흙이 마르면 화분에 물을 충분히 주되 과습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가지마루 팬더입니다. 일조량이 많은 반양지에 두시고 잎이 마르지 않도록 분무해 주시고 물주기는 화분의 흙이 마르면 물을 충분히 주되 일주일에 한 번 정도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알로에입니다. 직사광선은 물론 반양지에서도 더 잘 자랍니다. 물주기는 화분의 흙이 완전히 마르면 물을 주면 되고 겨울철에는 물을 주지 않아도 됩니다. 드라세나 콤팩터입니다. 반음지에 두시고 물주기는 흙의 수분이 촉촉하도록 유지하되 물에 잠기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겨울철에는 흙이 거의 말랐을 때 물주기 하면 됩니다. 군자란입니다. 통풍이 잘 되고 오전에 햇빛이 드는 창가에 두면 좋습니다. 물주기는 화분의 흙이 완전히 마르면 물을 충분히 주시고 꽃이 지면 꽃대 전체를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소요풍란입니다. 반양지에 바위 등에 붙어서 삽니다. 물주기는 습한 것을 좋아하므로 뿌리와 잎에 자주 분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라늄입니다. 조금만 맞, 맞으면 사계절 꽃이 핍니다. 통풍이 잘 되고 일조량이 많은 반양지에 두시고 물주기는 화분이 겉흙이 마르면 물을 주면 되나 과습하여 물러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문주란입니다. 제주도 해안가 토끼섬의 군락지입니다. 통풍과 햇빛이 잘 드는 반그늘에서 자라며 직사광선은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주기는 물빠짐이 좋은 모래흙에 완전히 마르면 물을 한 번에 흠뻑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비란입니다. 바람이 잘 통하고 직사광선을 피해 반양지에 두시고 물주기는 화분의 흙이 말랐을 때 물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홍콩 야자입니다. 반양지에 두시고 자주 분무하여 병충해 예방하고 물주기는 물이 완전히 마르면 물을 주면 되겠습니다. 실버 레이디입니다. 일조량이 부족하지 않도록 통풍이 잘 되는 반양지에 두시고 물주기는 과습이나 혹은 건조하지 않도록 주의해서 화분의 흙 속에 물이 말라 있으면 물을 주시기 바랍니다. 철쭉입니다. 직사광선을 피해 일조량이 많은 반양지에 두고 물주기는 겉흙이 마르면 주면 되는데 여름철에는 아침에 거의 매일 주시기 바랍니다. 금사철입니다. 통풍과 햇빛이 잘 드는 양지에 두시고 물주기는 겉흙이 마르면 물을 한 번에 흠뻑 주면 되겠습니다. 금전수입니다. 지난해 알뿌리가 썩어 제거해주고 현재 치유 중에 있는데 통풍이 잘 되는 반음지에 두시고 금전수는 물을 싫어하고 건조에 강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흙이 완전히 마르면 한 번에 흠뻑 주, 주시면 되겠습니다. 연산홍입니다. 통풍과 일조량이 많은 양지에 두시고 물주기는 겉흙이 물이 마르면 한 번에 흠뻑 주고 물을 잘 주는데 잎이 떨어지면 과습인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